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스포츠를 재밌게 만들어줄 한강스포츠입니다. 아직 지로 디탈리아 초반입니다. 첫 주 동안 타임 트라이얼과 평지 구간 코스가 이어졌는데요. 지씨 라이더들 간의 경쟁이 발생하기 어렵기 때문에 무난하게 완주를 목표로 할 줄 알았던 스테이지 사에서 반갑지 않은 낙차 소식이 발생했습니다. 선두그룹에 안전하게 남아있던 프리모즈 로글리치를 제외하고 대부분 주력 지씨 라이더들이 말리아 로자에게 시간을 잃었으며 십 위권 안에서 여러 명이 왔다 갔다 하면서 큰 변동이 생겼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충격은 팀 선앱의 톰 듀물랭이 지로 디탈리아 기권 소식이었는데요. 스테이지 오에서는 프라스카티에서 테라치나까지 이어지는 백사십 킬로미터 구간의 짧은 코스였으며 무난한 스프린트가 예상되는 날이었기 때문에 지씨 라이더들은 체력을 비축해놔야 하는 코스였습니다. 이날 스타트 리스트에 이름을 올리면서 많은 주목을 받았던 톰 듀물랭, 출발 직전까지 몸이 안 좋았지만 일단 스타트를 하긴 했는데요. 결국 일 점 오 킬로미터 지점에서 경기를 포기하면서 이번 지로 디탈리아를 기권하게 되었습니다. 부상을 회복하고 앞으로 있을 뚜르 드 프랑스에 집중하겠다는 의미인데요. 물론 듀물랭에게는 현명한 선택이겠지만 팀 선앱은 가장 중요한 리더를 잃음으로써 새로운 전략을 들고 와야 됐고, 지로 디탈리아 자체로도 흥행의 비상이 생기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악재로 발생한 사건이 되었습니다. 프리모즈 로글리치랑 산악코스에서 정면 대결을 기대했는데 아쉽게 됐네요. 근데 덕분에 이번 뚜르 드 프랑스에 참가하는 선수들이 역대급 리스트가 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뚜르 드 프랑스는 진짜 어마어마하게 될 것 같아요. 자, 처음 출발부터 비가 엄청나게 쏟아졌습니다. 중립구역을 지나서 출발을 하게 되고요. 오늘도 말리아 로자는 프리모즈 로글리치고요. 줄리오 치코네도 파란색 말리아 아주라를 지키고 있습니다. 아스타나 미겔 앙헬 로페즈는 화이트 저지인데 아스타나의 레인 자켓을 그대로 입고 있습니다. 이탈리아도 참 길이 더러워요. 아스팔트가 쩍쩍 갈라져 있네요. 중립구역을 지나자마자 어택을 나서는 선수들이 나왔습니다. 줄리오 치코네가 breakaway를 나섰어요. 팀 선앱의 루이 바르바케 선수도 나왔네요. 총 여섯 명이 breakaway를 만들어냅니다. Breakaway가 출발하자마자 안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달리고 나서 도저히 못하겠다고 톰 듀물랭이 기권을 선언해버립니다. 빗속에서 먼 길을 떠나는 breakaway. 펠로톤도 빗속에서 천천히 순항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쉬엄쉬엄 가는 날이어야 되는데 이런 빗속에서는 체력 소모가 상당해지겠습니다. 줄리오 치코네가 오늘 breakaway를 나선 이유는 역시 산악 포인트 때문인데요. 약 팔십칠 킬로미터 거리에 있는 사 등급령입니다. 일 등을 해도 삼 점밖에 주어지지 않는데요. 잠깐 뒤로 가서 고민하더니 십 킬로미터 정도 달리다가 그냥 펠로톤으로 돌아갑니다. 앞이 안 보일 정도로 비가 엄청나게 쏟아지게 되는데요. 결국 다섯 명이 breakaway를 유지하게 됩니다. 산악 포인트는 모두 breakaway가 가져가겠지만 그리 큰 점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펠로톤에서 안전하게 달리기로 합니다.
팀 선앱의 루이 바르바케가 이번 breakaway를 나선 것은 앞으로 산악 포인트를 위한 전략으로 보이는데요. 천구백구십삼 년생 벨기에 출신이고요. 현재 상황에서 그나마 만만한 게 산악 포인트 부분이고 줄리아 추크네를 제외하고선 다 고만고만합니다. 루이 바르바케가 이번 스테이지에서 산악 포인트를 가져가게 되면은 앞으로 남은 지로 구간에서 트렉세가프레도와 경쟁이 불가피하죠. 펠로톤은 굉장히 느린 속도로 순항하고 있었는데요. 비가 많이 와서 속도를 낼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어제 낙차로 사실 대부분의 지씨 라이더들이 수해를 입었습니다. 이번 지로에서 가장 큰 경쟁자가 제거됐어요. 뭐 누구에게나 기회는 열려 있습니다. 팀 선앱의 미래를 짊어진 루이 바르바케 선수. 약 삼십오 킬로미터를 달려서 백오 킬로미터 넘은 상황. 앞으로는 쭉 평지가 이어지다가 팔십칠 킬로미터 지점에서 사 등급령 하나를 만나고 다시 평지가 이어집니다. 어, 내리막길에서 중심을 잃고 한 선수가 날아갔습니다. 다행히 푹신한 곳이라 다치진 않았고요. 이스라엘 사이클링 아카데미 아웨 나뎀스켈 선수. 원래 에리트리아 태생인데 스웨덴으로 난민 신청을 했나봐요. 난민 출신으로 어려운 환경에서 사이클의 꿈을 갖고 도전한 선수입니다. 이런 비오는 날에는 선수들만 위험한 게 아니죠. 오토바이도 낙차를 했습니다. 빗길에서 내리막은 정말 위험하죠. breakaway는 내리막길을 다 내려왔는데 한 명이 실종됐습니다. 바르디아니 팀 움베르토 오시니 선수가 안 보여요. 하지만 얼마 뒤에 다시 합류를 했습니다. 내리막길 무서워서 천천히 달렸다네요. 약 구십사 킬로미터 넘은 상황, 펠로톤과 차이는 일 분 삼십 초 정도. 곧 있으면 첫 번째 intermediate sprint 구간입니다. 에프디제이 선수가 선두에 서지만 이제 뒤쪽에 보란스고르에도 가만히 있지는 않을 겁니다. 포인트 점수가 에프디제이 아우노데마와 보란스고르의 파스칼 아커만 선수가 거의 비슷해요. breakaway까지 나서지는 않겠지만 펠로톤에서 최대한 점수를 받을 생각인 것 같습니다. 자, 한 시간 동안의 레캅 결과가 나왔는데요. 퀵스텝의 밥융겔스 데이터입니다. 평균 속도 삼십일 점 사 킬로미터로 거북이 주행을 하고 있어요. 첫 번째 intermediate sprint 구간, breakaway 나선 선수들끼리 대화를 나눕니다. 자, 경쟁 없이 엔리코 바빈 선수가 가져가기로 합니다. 펠로톤에서는 의외로 아우노데마가 나서질 않고 보라한스고르의 파스칼 아커만 선수가 앞으로 나섭니다. Intermediate sprint 구간 결과고요. 펠로톤에 있던 보라한스고르의 파스칼 아커만 선수는 육 위로 들어오면서 삼 점을 추가로 챙깁니다. 다시 펠로톤에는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젖은 옷을 벗고 마른 옷으로 갈아입는 프리모즈 로글리치. 지로 디탈리아 시작 하루 전에 지아니 부뇨를 만났다고 해요. 지아니 부뇨는 전설적인 이태리 사이클 선수인데요. 천구백구십 년 지로 디탈리아를 우승한 선수입니다. 첫날부터 마지막 날 스테이지까지 말리아 로자를 지켜낸 마지막 선수이고 이미 이십구 년 전 얘기입니다. 프리모즈 로글리치가 마지막 날까지 말리아 로자를 지켜낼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펠로톤에서 대표로 빈첸초 니발리가 조직위원회랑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비가 많이 와서 코스 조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것 같은데요. 이어서 프리모즈 로글리치도 불려갑니다.
페르난도 가비리아도 불려갔고요. 펠로톤은 속도를 전혀 안 내고 있는데요. breakaway도 속도를 못 내고 일 분 삼십 초 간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intermediate sprint 구간이고요. 이번에도 보너스 타임만 있고 포인트 점수는 없습니다. 이번 구간에도 경쟁 없이 조용히 통과합니다. 펠로톤도 굳이 경쟁할 이유가 없겠죠. 빈첸초 니발리와 프리모즈 로글리치의 로비로 마지막 피니시 라인에 조정이 있었는데요. 피니시 서킷을 두 바퀴 도는 구조인데 종합순위는 첫 번째 라인에서 결정이 되고 마지막 바퀴는 스테이지 우승을 가리는 구조로 변경되었습니다. 굳이 불필요한 경쟁으로 위험을 피하자는 뜻인 것 같은데요. 선수들이 동의하면서 모두에게 현명한 선택이 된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종합순위고요. 지로 디탈리아 첫 주 동안 일, 이 간의 시간 차이가 이렇게 큰 게 오랜만이라고 하네요. 비가 계속 내리고 있어요. 피니쉬가 있는 테라치나까지 계속 비가 내린다고 합니다. 요 몇 년간 지로 디탈리아에서는 날씨가 아주 좋았는데요. 올해 지로는 첫날부터 날이 안 좋네요. 날이 춥습니다. 약 육십 킬로미터 남은 상황, 펠로톤과의 차이는 약 오십 초 정도. 경기가 세 시간 안에 끝날 줄 알았는데 더 걸릴 것 같습니다. 종합순위 이 위로 달리는 미첼 스캇의 사이먼 예이츠. 어제 낙차 때문에 트위터로 미켈 란다랑 싸웠어요. 당연히 서로 쿨하게 넘어가기로 했는데 여기도 힙합하는 사람들처럼 에스엔에스로 티격태격하기도 합니다. 어제 낙차로 부상당한 카츄샤 알페신의 데니 나바로 선수. 모비스타는 어제 승리로 축제 분위기고요. 이백삼십오 킬로미터를 달린 토마스 데헨트 선수는 기어다니고 있습니다. 이제 곧 사 등급형 콤 구간이 앞에 있습니다. 역시 팀 선앱의 루이 바르바케 선수가 콤 구간을 향해 달립니다. 이번 콤 구간을 가져가면 삼 포인트를 가져가게 되고요. 음, 팀 선앱이 앞으로 이 전략을 계속 고수할지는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콤 구간을 지나면서 루이 바르바케 선수는 독주를 시작했고요. 나머지 네 명의 breakaway는 천천히 펠로톤으로 돌아갔습니다. 한참을 달리는 팀 선앱의 루이 바르바케 선수. 혹시나 스테이지 우승을 노리나 싶었는데요. 펠로톤은 일 분 삼십 초 이상 시간을 주지 않으며 계속 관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곳곳에 위험한 물웅덩이가 많았어요. 맹추격하는 펠로톤. 순식간에 차이를 줄이더니 결국 이십삼 킬로미터 남은 지점에서 펠로톤으로 흡수됩니다. 이제 구 킬로미터 남은 지점에서 시간이 측정될 거고요. 이번 스테이지의 지씨 순위는 여기서 결정이 됩니다. 스테이지 경합은 당연히 스프린터들이 하게 될 거고요. 자, 피니시 라인을 통과하는 선수들. 지씨 라이더들은 이제 천천히 들어오게 되고요. 스테이지 우승을 노리는 선수들은 앞으로 한 바퀴를 더 돌아서 스프린트로 마무리되겠습니다. 스프린트 우승에 관심 있는 팀들만 남았어요. 뒤에 그룹은 지씨 선수들이 있는 팀이고 천천히 들어옵니다.
이제 일 킬로미터. 자, 퀵스텝 선두에서 lead out 하고 있고요. 에프디제이 아르노 데마 준비합니다. 보라한스그로의 파스칼 아커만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유에이 팀 에미레이츠 페르난도 가비리아도 달립니다. 자, 달립니다. 달립니다. 자, 페르난도 가비리아 발사합니다. 파스칼 아커만 반응하고요. 엘리아 비비아니 뒤떨어집니다. 오, 에프디제이 lead out 때문에 밀려났어요. 가비리아, 가비리아 달립니다. 파스칼 아커만, 아르노 데마 바로 뒤에서 캘럽 이완 따르고 있고요. 피니쉬를 가져가는 파스칼 아커만. 야, 피니쉬 라인 바로 전에 가비리아를 제꼈습니다. 야, 파스칼 아커만 대단하네요. 스테이지 두 개를 가져가는 파스칼 아커만. 보라한스그로의 파스칼 아커만. 이거 스프린터 세계에도 지각 변동이 계속 생기네요. 나머지 지씨 라이더들도 안전하게 피니쉬를 통과하고요. 이렇게 스테이지 오는 파스칼 아커만 일 위, 페르난도 가비리아 이 위, 아르노 데마 삼 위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스테이지 육은 카시노에서 산 지오바니 로톤도를 향하는 이백삼십팔 킬로미터 길이의 코스고요. 피니쉬 바로 전에 이등글명 uphill이 있기 때문에 순수 스프린터 잔치들보다는 펀처들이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잘하면 breakaway에게도 승산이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라이딩 하세요. 감사합니다.